자, 4월 4주차 금요일 스팀 할인 게임 리스트다. Oh Jesus Christ, 스팀 고마워요. 에이, 바로 가겠다. 첫 번째 게임 Far Cry 5다. 유비식 오픈 월드를 지대로 체험할 수 있는 FPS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현재 85% 할인하여 9,750원에 구매 가능하며 디지털 디럭스 팩과 시즌 패스를 포함한 골드 에디션을 85% 할인하여 14,250원에 구매 가능하니 참고하자. 플레이어는 정신나간 사이비 종교단체와 대립하며 그들의 보스인 조셉 시드를 체포하면 된다. 좀비 떼처럼 몰려오는 광신도들을 총으로 쏴 죽이고 파이프로 대가리를 찍어도 쪽수 앞에 장사 없다고 풀려나고 납치되고 풀려나고 납치되고를 반복하게 된다. 아니, 말만 들으면 반복적인 플레이에 지루하게 느낄 수 있지만 사실적인 그래픽의 캐릭터와 각각의 캐릭터의 개성이 뚜렷해 게임을 플레이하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빠져들고 있을 것이다. Far Cry 5는 싱글 플레이는 물론 멀티플레이도 지원하고 있으니 이번 기회에 10,000원 이하의 저렴한 가격으로 친구와 함께 즐겨보자. 유비소프트의 Far Cry 시리즈를 즐겨봤으니 이번에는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를 즐겨보자. 두 번째 오픈 월드 액션 RPG 게임 Assassin's Creed Valhalla다. 이미 많은 팬층을 보유한 시리즈인 만큼 출시 전은 물론 출시 이후에도 참 말이 많았던 게임으로 이 게임은 그야말로 호불호 그 잡채다. 엔딩까지 포함하여 완성도 높은 스토리를 자랑하고 있지만 전개 방식에 대해서는 너무나 반복적이고 지루하다는 평가가 많으며 보물찾기 뺨치는 템파밍과 스태미너 요소는 발할라를 시작하자마자 접게 만드는 이유들일 것이다. 하지만 호불호가 강하다고 했지 망게임이라고 하지는 않았다. 중세의 북유럽을 배경으로 현실적이면서 세밀한 그래픽은 많은 호평을 받았으며 엔딩까지 가기만 하면 그동안의 고생을 보상받듯 생각지 못한 반전과 떡밥 회수를 통한 카타르시스를 느낄 수 있다고 한다. 또한 지금은 할인기간 아니겠는가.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는 현재 67% 할인하여 21,450원에 구매 가능하니 출시 직전 여러 혹평에 구매를 망설였던 겜덕이라면 이번 할인 기회를 이용해보자. 세 번째는 스나이퍼 고스트 워리어 컨트랙트 2다. 몰입감 쩌는 저격과 잠입 액션을 즐길 수 있는 게임으로 현재 70% 할인하여 12,300원에 구매 가능하다. 영화 아메리칸 스나이퍼와 같은 현실감 넘치는 스나이퍼 액션을 즐겨보자. 거리, 풍향, 풍속 등 저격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여러 요소들을 고려해야 하며 상황에 맞춰 총기의 부품들도 커스텀할 수 있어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내가 실제 스나이퍼가 된 기분을 느낄 수가 있다. 저격 이외에도 여러 총기들과 근접 무기들을 활용한 잠입 액션도 즐길 수 있는데 주어진 미션을 저격 혹은 잠입 중 플레이어의 성향에 맞춰 클리어 가능하다. 같은 미션이지만 총알 하나로 타깃을 제거할 수도 있고 때로는 직접 적진에 침투하여 적들을 죽이고 최종 타깃을 제거할 수 있다. 이러한 요소에 즐길 수 있는 총기와 무기들도 다양하다 보니 여러 번 플레이해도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게임 되시겠다. 게임 내 설명과 인터페이스 구성이 좀 불친절하고 저격 난이도도 어려워 진입장벽이 조금 높은 게임이긴 하지만 조금만 적응한다면 정말 재미있게 즐길 수 있을 것이다. 현재 할인도 많이 하고 있으니 평소 FPS 게임을 좋아한다면 이번 할인 기회를 이용해보자. 네 번째로 Detroit: Become Human이다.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다양한 엔딩을 감상할 수 있는 인터랙티브 무비 형식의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안드로이드 로봇의 사용이 일상이 된 미래 사회를 그리고 있다. 플레이어는 하나의 안드로이드가 되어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대부분의 인간으로부터 폭력과 폭언을 당하며 열심히 집안일을 하면 된다. 말만 들으면 그냥 인간을 위해 집안일을 하는 게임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다. 다른 어떤 요소보다도 스토리가 가장 중요한 게임으로 스포 방지를 위해 간략하게 설명한 것이니 걱정 말고 즐겨보자. 잘 짜여진 스토리에 사실적인 그래픽으로 게임을 시작하는 순간 엄청난 몰입도를 자랑하며 자신의 선택 하나하나가 스토리에 큰 영향을 끼치는 구조로 플레이하는 사람마다 전혀 다른 결말을 볼 수 있는 게임 되시겠다. 안드로이드를 소재로 한 한편의 SF 영화를 보는 것 같은 DBU는 현재 할인하여 19,950원에 구매 가능하니 평소 이러한 장르를 좋아하는 겜덕이라면 적극 추천한다. 다섯 번째는 그레이브야드 키퍼다. 얼핏 보면 스타듀밸리와 큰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묘지를 관리하고 시체를 부검하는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현재 80% 할인하여 4,300원에 구매 가능하고 여러 DLC를 포함한 에디션을 83% 할인하여 11,540원에 구매 가능하니 참고하자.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던 주인공은 갑작스러운 교통사고로 죽게 되는데 이후 사신의 명령을 받고 이 세계로 넘어가 무덤지기로 살아가게 된다. 나무를 베고 밭을 일구는 행위들과 어딘가 익숙한 도트 그래픽은 앞서 말한 스타듀밸리와 매우 유사하지만 귀여운 당나귀가 가져다주는 시체를 관리하고 묘지에 잘 묻는 것이 그레이브야드 키퍼만의 매력 되시겠다. 후반으로 가면 이 시체들을 부활시켜 노동력도 착취할 수 있으니 참고하자. 독특한 소재를 바탕으로 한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이지만 지나친 노가다와 부족한 콘텐츠로 혹평을 받기도 하였다. 하지만 지금은 할인 기간 5,000원 미만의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 가능하니 평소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을 즐겨하는 겜덕이라면 추천한다. 여섯 번째는 open world RPG 게임 킹덤 컴 딜리버런스다. 15세기 초반 유럽 보헤미안 왕국을 배경으로 이야기는 펼쳐지며 플레이어는 부모님의 목숨을 앗아간 놈들에게 복수하기 위해 모험을 떠나게 된다. 출시 직후 현실적인 사실 반영과 복잡하면서 유기적인 스토리라인이 나름 호평을 받았지만 온갖 버그들과 헬적화 이슈로 욕을 더 많이 먹은 게임 되시겠다. 현재는 꾸준한 업데이트로 많이 개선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게임 자체가 호불호가 갈릴 수 있으니 주의하자. 박진감 넘치는 빠른 전개 속도의 게임을 원하는 겜덕들에게는 맞지 않고 스토리에 빠져 느긋하게 게임을 즐기고 싶은 겜덕들에게는 추천한다. 킹덤 컴 딜리버런스는 현재 75% 할인하여 7,750원에 구매 가능하며 여러 DLC를 포함한 패키지도 75% 할인하여 10,250원에 구매 가능하니 참고하자. 분명 취향에 따라 호불호는 갈릴 수 있지만 이러한 장르를 좋아한다면 아주 재미있게 즐길 수 있을 것이다. 일곱 번째는 Sword Art Online: Hollow Realization이다. 너무나 유명하며 많은 팬층을 보유하고 있는 소설 소드 아트 온라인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액션 RPG 게임으로 현재 80% 할인하여 10,160원에 구매 가능하다. 워낙 두터운 팬덤을 보유하고 있는 소설인 만큼 할로우 리얼라이제이션 이외에도 소아온을 기반으로 한 게임들이 많이 출시되었지만 그중 가장 호평을 받고 있는 작품 되시겠다. 하지만 이 게임 역시 여러 문제들로 지적을 받았는데 쓸데없이 너무나 큰 맵과 불친절한 게임 시스템으로 혹평을 받았으며 평소 JRPG를 좋아하는 겜덕들에게도 너무나 많은 노가다 시스템으로 비판을 받았다. 원래 소아온의 팬이 아니라면 추천하는 게임은 아니지만 풍부한 콘텐츠와 파트너와의 호감도 시스템, 더불어 애니메이션풍의 그래픽과 연출이 훌륭한 게임이니 소아온의 팬이지만 비싼 가격에 망설였던 겜덕이라면 이번 할인 기회를 이용해보자. 이번에는 짜릿한 속도감을 즐길 수 있는 레이싱 게임을 가져왔다. 여덟 번째 더 크루2다. 현존하는 레이싱 게임들 중 가장 큰 맵을 제공하는 오픈 월드 레이싱 게임으로 일반적인 자동차는 물론 오토바이, 호버크래프트, 몬스터 트럭 등등 여러 탈 것들을 체험해볼 수 있는 게임 되시겠다. 이외에도 배와 비행기를 탈 수 있으며 이러한 여러 탈 것들을 이용해 거대한 미국 곳곳을 감상하는 재미가 쏠쏠한 게임이다. 현재 더크루2는 80% 할인하여 11,000원에 구매 가능하지만 시즌 패스와 special pack을 포함한 골드 에디션을 80% 할인하여 19,000원에 구매 가능하니 혹시 구매할 의사가 있는 겜덕이라면 이 상품도 참고해보자. 단순히 레이싱 요소만 보고 비교했을 때 포르자 호라이즌 시리즈보다 부족한 건 사실이지만 사실적으로 구현된 미국 곳곳을 질주하는 재미가 매력적인 게임이니 평소 레이싱 게임을 좋아한다면 이번 할인 기회를 이용해보자. 아홉 번째는 고스트러너다. 빠른 속도감과 화끈한 액션을 느낄 수 있는 1인칭 액션 게임으로 현재 65% 할인하여 12,250원에 구매 가능하다. 화려하면서 사이버펑크 특유의 느낌을 잘 표현한 그래픽과 파쿠르를 이용한 생동감 넘치는 액션 덕분에 게임 트레일러를 처음 본 순간 겜덕이라면 누구나 플레이하고 싶게 만드는 게임일 것이다. 하지만 너무나 어려운 난이도 겜덕들을 많이 좌절하게 했는데 처음 해보는 겜덕들을 위한 어시스트 모드가 있으니 걱정 말자. 어시스트 모드에서는 추가 생명과 스킬 쿨 타임 단축 등 난이도 하향을 위해 여러 설정들을 할 수 있으니 어시스트 모드부터 시작해 익숙해진다면 클래식과 하드코어 모드도 즐겨보자. 여러 어려움과 억까들이 난무하지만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 스테이지를 클리어했을 때의 그 쾌감, 이 쾌감만큼은 정말 확실한 게임이니 혹시 화끈한 액션 게임을 찾고 있는 겜덕이라면 이번 할인 기회를 이용해보자. 10번째는 화려한 로봇 액션을 즐길 수 있는 리프트 브레이커다. RPG와 탐험 요소가 결합된 타워 디펜스 게임으로 현재 35% 할인하여 19,500원에 구매 가능하다. 게임을 시작하면 플레이어는 로봇을 이용하여 여러 타워와 디펜스 건물을 설치하고 저글링 마냥 미친듯이 몰려오는 외계 생명체들을 학살하면 된다. 게임을 플레이할수록 근거리, 원거리, 스킬 등 여러 무기들을 장착해 사용할 수 있으며 몰려오는 적들을 학살하고 깨부시는 타격감이 훌륭한 게임이다. 게임은 주어진 미션을 하나씩 클리어해 나가는 스토리 모드와 지금까지 얻은 게임 지식을 바탕으로 진행하는 서바이벌 모드가 있는데 스토리 모드는 RPG 요소의 비중이 조금 더 높은 편이니 자신이 진정한 타워 디펜스 게임을 즐겨보고 싶다면 서바이벌 모드를 즐겨보자. 로봇과 타워 디펜스의 만남, 둘 다 취향을 많이 타는 요소지만 자신의 취향만 맞는다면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니 아직 안 해봤다면 이번 할인 기회를 통해 즐겨보자. 11번째는 귀여운 비버들이 주인공인 건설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 팀버본이다. 현재 스팀에서는 팀버본을 20% 할인하여 21,600원에 구매 가능하며 앞서 소개한 리프트 브레이커와 팀버본을 패키지로 35% 할인하여 41,310원에 구매 가능하니 참고하자. 인류가 극심한 가뭄을 견디지 못하고 멸망하게 되면서 귀여운 비버들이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게임 되시겠다. 특유의 부지런함으로 열심히 댐을 지어 생존에 성공한 비버들. 여타 다른 건설 시뮬레이션 게임과 비슷한 요소들도 많이 존재하지만 무엇보다 가뭄을 이겨내기 위한 저수지와 댐 건설이 핵심인 게임이다. 게임 내 즐길 수 있는 콘텐츠도 넘쳐나며 한번 시작하면 몇 시간은 뚝딱 지날 정도로 중독성이 높다고 한다. 아직은 얼리 액세스로 제공된 게임이지만 이미 많은 호평을 받고 있으니 이번 할인 기회에 인간이 아닌 비버들의 도시를 건설해보자. 마지막은 트럭 시뮬레이션 게임 스노우러너다. 2012년에 출시한 유로 트럭 시뮬레이션 2의 대성공 이후 우후죽순으로 쏟아진 트럭 시뮬레이션 게임들, 그중에서 유일하게 수익적으로 성공한 게임으로 유로 트럭 2에 대적하기는 어렵지만 나름의 마니아층을 탄탄하게 확보하고 있는 게임 되시겠다. 스노우러너는 미국과 러시아를 배경으로 통나무를 배달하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이며 이외에도 재난지역 재건, 시추사업 지원 등 여러 서브 퀘스트를 즐길 수 있다. 통나무를 배달함에 있어 꼭 정해진 루트가 아닌 새로운 루트를 개척할 수 있다는 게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인데 이러한 요소 덕분에 여러 번 플레이해도 재미있게 즐길 수 있을 것이다. 운전 난이도가 높아 처음 시작하면 여러 시행착오를 겪어야 하지만 익숙해진다면 높은 완성도의 트럭 운전을 경험해볼 수 있을 것이다. 스노우러너는 현재 45% 할인하여 17,490원에 구매 가능하니 조금 하드한 맛의 트럭 시뮬레이터 게임을 원하는 겜덕이라면 이번 할인 기회를 이용해보자. 자, 언제나 그렇듯이 이 생선머가리는 바로 내일 할인 게임 꾸러미들을 들고 여러분 눈앞으로 다시 돌아오겠다.